안녕하세요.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칠 년 동안의 결혼 생활을 끝마친 이혼녀입니다. 저는 결혼만 하게 되면 앞으로 남은 인생 행복하게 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결혼을 한다고 해서 다 행복해지는 건 아니더라고요. 서로 다른 둘이라서 좋은 것도 있었지만 안 좋은 것도 그만큼 많았어요. 결혼은 현실이라고 신중하게 생각하라고 했지만 이건 실제로 겪어본 사람만 알 수 있겠더라고요. 결혼 얘기가 오갈 당시엔 주변에서 제게 뭐라고 조언을 하든 들리지 않았어요. 이 사람만 제 곁에 있어주면 어떤 길이든 꽃길처럼 같이 걸어나갈 수 있을 것 같았으니까요. 하지만 현실은 너무 가혹했고 절대 호락호락하지 않았어요. 자신의 인생에서 주인공은 오직 자기 자신뿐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로맨스 드라마 속 여주인공을 꿈꿔왔었어요. 정신을 차려보니 저는 배역 이름도 대사도 없는 단역에 불과했지만요. 제 결혼 생활을 굳이 드라마에 비유해보자면 막장 드라마가 제일 잘 어울렸어요. 막장 드라마 주인공 같은 제 이야기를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들려드릴게요. 저는 평범한 중소기업에 다니고 있던 월급쟁이 회사원이었어요. 안전한 게 세상에서 제일 좋다고 생각했던 전 남 밑에서 일하면서 매달 정해진 날에 제때제때 월급을 받는 생활에 굉장히 만족하고 있었어요. 당시 결혼할 마음이 없었지만 하게 된다면 저와 똑같은 월급쟁이랑 하고 싶었어요. 저는 결혼을 일찍 하고 싶은 마음이 없었기 때문에 성인이 되어서는 연애를 하지 않았어요. 연애한다고 해서 다 결혼을 하는 것은 아니지만 혹시나 실수라도 하게 될까봐 미리부터 겁을 먹고 걱정스러운 마음에 시작조차 하지 않았죠. 그러다 평소에 전화를 하지 않던 친구가 무슨 급한 일인지 제게 전화를 했더라고요. 대뜸 소개팅에 나갈 사람이 없다고 제발 한 번만 나가달라고 사정을 하는 거예요. 수진아, 나 부탁이 있는데 들어줄 수 있어? 아니, 꼭 들어줘야 해. 모레 소개팅이 하나 있는데 원래 가려던 애가 갑자기 펑크내는 바람에 혹시 네가 대신 가주면 안 될까? 싫어, 안 나갈래. 나 원래 소개팅 같은 거 안 하는 거 알잖아. 다른 애한테 부탁해봐. 그 왜 미니 있잖아. 미니한테 부탁해보면 되겠네. 펑크낸 애가 미니야. 내가 너 소개팅 싫어하는 거 아는데 진짜 부탁할 사람이 너밖에 없어. 딱 한 번만 나가주라. 다음부턴 이런 부탁 안 할게. 응? 제발. 아, 소개팅 특유의 어색한 분위기가 정말 싫은데. 진짜 나밖에 없어? 부탁할 만한 다른 애 더 없어?
없어, 너뿐이야. 그러니까 제발 한 번만 나가주라. 응? 그냥 차 한 잔만 하고 온다고 생각해. 그 자리에만 나가주면 너가 무슨 행동을 하든 상관없어. 진짜지? 나 진짜 너네 만나듯 편하게 한다. 내가 무슨 행동을 하든 정말 상관없는 거 맞지? 진짜 내 마음대로 해버릴 거야. 그렇다니까. 편하게 아무렇게나 있다가 와. 가주는 것만으로도 나는 너무 고맙다 진짜. 어쩔 수 없이 처음이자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소개팅에 나갔다가 남편을 만나게 됐어요. 친구가 말하길 상대가 사업하는 남자라길래 전혀 관심이 없었어요. 사업한다고 늘 잘 될 거라는 보장도 없고 상승이 있으면 하락도 있는 법이니까요. 그래서 저는 정말 간단하게 차 한 잔만 마신다는 생각으로 아무 생각 없이 나갔어요. 아무 생각 없이 나가니까 떨리지도 않고 말도 술술 잘 나오더라고요. 오히려 망설임 없이 자신의 말에 대답하는 저를 보고 남편은 마음에 들었나 봐요. 저한테 차 다 마신 것 같으니까 카페에 나가서 간단하게 저녁을 먹자고 하더라고요. 어차피 저는 당장 집에 가서 할 것도 없으니까 별다른 뜻 없이 그러겠다고 했었어요. 카페에선 몰랐는데 저녁 먹으러 갔을 때 사람이 되게 매너가 좋고 뭐든 최대한 저한테 맞춰주시려고 신경 쓰는 모습이 제 눈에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돈 좀 벌면 종업원들한테 막대하지 않을까 했는데 종업원들한테 부탁할 때도 엄청 친절하게 말해서 저는 남편에게 되게 호감스러운 면을 많이 발견하게 됐어요. 하나 아쉬웠던 건 아무래도 사업을 한다는 점이었는데 그래도 사람은 성격이 좋은 게 최고니까 그 정도는 가볍게 넘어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는 그렇게 이 년 정도 짧지 않은 연애를 하고 결혼했습니다. 매일 데이트를 끝마치고 헤어지는 길이 아쉬웠는데 이젠 같은 집을 향해 가니 너무 좋더라고요. 오 년 정도는 정말 신혼 분위기 내면서 연애할 때보다 더 달달한 결혼 생활을 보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어리석게 이 행복이 영원할 줄만 알았어요. 그러다 한참 잘 되고 있던 남편의 사업이 한순간에 망하게 된 거예요. 남편 말에 의하면 직원 한 명이 회사 공금을 몰래 뒤로 싹 다 빼돌려서 그렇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믿었던 직원에게 배신당한 충격에 남편은 꽤나 오랫동안 술에만 의지하며 살았던 것 같아요. 술에 찌들 대로 찌들어서 불과 한 달 전 멀끔했던 모습이 온데간데 없어졌더라고요. 제가 출근한다고 일어나면 술에 쩔어서 자고 있고 퇴근하고 오면 술에 쩔어서 들어오는 게 반복됐어요. 그러더니 한날은 예전처럼 멀끔한 복장으로 잠시 나갔다 오겠다고 하는 거예요. 남편은 사업의 끈을 놓지 못하고 사업 계획서를 들고 여기저기 투자처를 알아보고 있었던 거예요. 저는 그 모습을 가만히 쳐다만 보다가 남편이 너무 하고 싶어 하길래 제가 이제껏 모았던 돈을 줬어요.
여보, 그게 그렇게 하고 싶어? 그럼 급한 대로 이 돈이라도 가지고 해. 지금까지 내가 모았던 돈이야. 내 전재산 지금 당신한테 바치는 거야. 그 대신 이번이 처음이자 마지막이다. 알겠지? 고마워. 진짜 고마워. 내가 잘 되면 꼭 갚을게. 이번엔 진짜 잘할 수 있어. 나 믿지? 나 당신 실망시키지 않을게. 보란 듯이 성공해서 사모님 소리 듣게 해줄게. 사모님 소리는 바라지도 않으니까 일단 이 돈으로 잘해봐. 나도 당신 응원해. 평소에 하던 대로만 하면 다시 일어날 수 있을 거야. 그러니까 너무 기죽지 말고 시작해봐. 여보, 진짜 고마워. 나 정말 당신이랑 결혼하길 잘한 것 같아. 오늘 당신한테 진 빚 어떻게 해서든 내가 꼭 다 갚을게. 남편은 제 통장을 받아들고 미안하고 고맙다면서 저를 안고 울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고 있으니 얼마나 짠하던지. 그동안 사업하는 남편을 봐오면서 늘 성실한 모습을 보였기에 모아둔 돈을 망설임 없이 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껏 남편이 사업하는 동안 허튼 짓 한 걸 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새롭게 시작하면 꼭 다시 일어날 수 있을 거라고 굳게 믿었었어요. 하지만 남편의 사업은 처음 했었던 사업처럼 쉽게 되지 않았고 결국 또 망하게 되었죠. 그런데 문제는 남편이 저 몰래 집을 담보로 대출까지 받아서 사업을 한 것이었더라고요. 여보, 이게 뭐야? 우리 집이 왜 경매로 넘어가? 당신 혹시... 아니지? 설마 우리 집 담보로 대출받은 거야? 여보, 미안해. 나도 잘해보고 싶어서 그랬던 거야. 당신이 준 돈으로는 부족하더라고. 그래서 그렇게 한 건데 이렇게까지 될 줄은 몰랐어. 그랬으면 나한테 먼저 말했어야지. 이렇게 중요한 일을 당신 혼자 결정하면 어떡해. 이 집 당신 혼자 사는 집도 아니잖아. 만약에 집 넘어가면 당장 어디로 가냔 말이야. 결국 집은 경매로 넘어가게 되었고 저희는 빈털터리로 겨우 발뻗을 수 있는 단칸방에서 다시 시작했어요. 아직 저희 사이에 아이도 없고 둘뿐이니까 언제든 원래의 삶을 되찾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저는 남편에게 안정적으로 제때 월급이 들어오는 회사에 취직을 하라고 권했었어요. 하지만 남편은 첫 사업으로 한번 돈맛을 본 후라 그런지 사업을 포기 못하겠다고 하더라고요. 더 이상 사업할 돈도 없으면서 다음 사업 뭐 할지 생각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주얼리에 관심이 많았었어요. 그래서 당시 회사 다니면서 취미로 액세서리를 만들었는데 돈 될 만한 게 뭐 있을까 한참을 찾다가 뛰어난 솜씨는 아니지만 직접 만든 액세서리를 팔아서 몇 푼이라도 더 벌자는 생각을 했어요. 젊은 사람들 사이에 에스엔에스가 한참 유행이었던지라 저는 에스엔에스를 이용해서 액세서리를 팔고 있었어요. 직접 손수, 팔찌, 목걸이, 귀걸이를 만든 후 그 완성품을 찍어서 에스엔에스에 게시물을 올려 하나씩 팔았었죠. 아무래도 제가 하나하나 일일이 만들어야 하는 수작업 제품이다 보니 하루 종일 회사에 있다가 퇴근하고 집에서 만들려고 하니 시간이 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주말에 몰아서 만들고 평일에 하나씩 업로드해서 팔았었어요. 역시 뭐든 인맥이 중요한 건데 제가 인맥이 없어서 처음 시작부터 잘 될 리가 없었어요. 당시 제 계정 팔로워 수가 적어서 인형 눈알 붙이는 것보다는 못 벌었던 걸로 기억해요. 다시 집을 되찾기엔 매출이 너무 저조해서 접을까 생각도 했었지만 한 달에 오만 원이라도 더 벌 수 있으니 꾸준히 시간 내서 계속하고 있었어요. 그러다 제가 평소처럼 새로운 액세서리를 만든 후 사진을 찍어 짧은 코멘트와 함께 판매글을 올리고 예전 게시물 댓글 관리를 하고 있었는데 유독 한 제품에만 댓글이 엄청 달려있는 거예요. 혹시나 그 제품에 문제가 있는 건가 싶은 무서운 생각이 들면서 댓글 눌러보기가 무서워지더라고요. 그런 생각을 하는 와중에도 댓글은 계속 늘어나고 있길래 떨리는 손으로 댓글을 클릭해 보았어요. 알고 보니 유명한 인플루언서가 제 귀걸이를 착용하고 제 계정 아이디를 적어놓은 거예요. 인플루언서의 글을 보고 사람들이 똑같은 제품 다시 판매해주면 안 되냐는 댓글을 달고 있었던 거죠. 그 제품뿐만 아니라 그 전에 올렸었던 제품들까지도 댓글이 달리기 시작했어요. 이게 무슨 일인가 어안이 벙벙했지만 제가 만든 액세서리를 찾아주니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인플루언서 분께 너무 고맙다고 보답으로 소정의 선물을 드리고 싶다고 연락드렸어요. 희정님께서 제가 만든 귀걸이를 착용해 주셔서 덕분에 주문량이 많이 늘었어요. 너무 감사한 마음에 뭐라도 보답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연락드렸어요. 저는 보답하라고 한 거 아니에요. 제가 사장님 귀걸이를 몇 개 샀었는데 너무 이쁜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많이 모르는 것 같아서 좋은 곳이 있다는 걸 아셨으면 하는 바람에 글 적은 거였어요. 보잘것없는 저희 제품을 이렇게까지 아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너무 감사해서 희정님께 소정의 선물을 꼭 드리고 싶은데 받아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진짜 이런 거 바라고 글을 쓴 게 아닌데 그래도 사장님 마음인데 계속 거절하는 건 예의가 아니겠죠?
당연하죠. 거절하시면 저 정말 서운할 것 같아요. 거창한 선물이 아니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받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인플루언서 분께 고마운 마음을 담아서 액세서리 몇 개를 더 만들어서 선물로 보내드렸어요. 인플루언서는 저의 단골 고객이 되었고 몇 번 연락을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친해지게 되었죠. 덕분에 매출이 많이 올라서 월세긴 했지만 단칸방에서 오피스텔로 옮길 수 있게 되었어요. 하루에 기본으로 들어오는 주문량이 회사를 다니면서 병행할 수가 없을 만큼 많아져서 결국 저는 다니고 있던 회사에 사직서를 제출하고 액세서리 판매에만 집중을 했어요. 남편은 사업 실패 이후 일해서 돈 벌 생각도 안 하고 줄곧 집에서 술만 마셔댔어요. 집에서만 마시면 모르겠는데 제가 벌어온 돈으로 유흥까지 빠지기 시작한 거예요. 한날은 남편이 평소처럼 밖에서 술을 마시고 집에 들어왔는데 여자 향수 냄새가 진동을 했죠. 저는 백 번 양보해서 스트레스 풀 곳이 없으니 한두 번 정도는 갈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제가 별말 하지 않으니 그래도 된다고 생각한 건지 거기서 만난 여자랑 바람을 피우고 있더라고요. 유흥에 빠졌다는 건 애진작에 알고 있었지만 바람 피고 있다는 걸 전혀 몰랐었어요. 남편에 대한 믿음으로 의심조차 하지 않다가 상간녀가 저희 집까지 찾아오고 나서야 알게 되었죠. 그런 곳에서 만난 여자라 그런지 당돌하게 저한테 찾아와서 이혼을 해달라는 거예요. 어찌나 당당하던지 제가 남편을 뺏긴 사람이 아니라 뺏은 사람인 줄 알겠더라고요. 처음엔 남편이 꽃뱀한테 잘못 걸렸구나라고 생각해서 돌려보내려고 했는데 여자가 남편과 만나고 있는 중이라는 증거 사진들을 보여주더라고요. 저는 사진들을 보자마자 화가 나서 온몸이 떨리기 시작했고 동공이 흔들리더라고요. 여자는 제가 손을 떨며 사진을 들고 있자 코웃음을 한번 치더니 이혼 잘 생각해보라고 하고 가더라고요. 지금 나랑 뭐 하자는 거야? 내가 당신 옷에서 여자 향수 냄새 나도 아무 말 안 했어. 내가 호구라서 아무 말 안 한 줄 알아? 그렇게 좋으면 내가 이혼해줄 테니까 그 여자랑 살지 그래? 여보, 미안해. 잘못했어. 잠깐 실수한 거야. 그러니까 한 번만 봐줘. 어? 나는 사업 실패했는데 당신은 이렇게 잘 되는 거 보니 내 자신이 너무 한심해서 잠깐 방황했었어. 내가 당신 이러는 거 언제까지 봐줘야 하는 건데. 다른 회사라도 다니라고 몇 번이나 말했잖아. 왜 이렇게 사업을 포기 못해서 안 다닌 건데. 집까지 잃어봤으면 포기할 줄도 알아야지. 진짜 이번엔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았단 말이야. 딱 느낌이 왔었다고. 당신이라도 나를 믿어줘야 하는 거 아니야? 다른 사람은 몰라도 당신은 믿어줘야지.
나는 절대 반대야. 다시는 이렇게 빈털터리로 쫓겨나고 싶지 않아. 그러니까 사업 포기하고 당장 그 여자나 정리해. 아니면 당신이랑 나랑 갈라설 거니까 알겠어? 남편이 바짓가랑이 잡고 비는 바람에 마음이 약해져서 한 번은 눈 감아주기로 했어요. 저는 저의 단골 고객인 인플루언서에게 남편과 있었던 일을 말해주었어요. 언니 동생 하는 사이기도 하고 마땅히 털어놓을 곳이 없었거든요. 제 얘기를 듣고 대신 화내주면서 걱정되는 마음에 충고도 해주더라고요. 언니, 처음이 어렵지 두 번째는 쉬워. 그러니까 늘 의심하고 또 의심해봐. 돈은 넉넉하게 주지 말고, 알겠지? 그냥 돈을 안 주면 안 돼? 돈이 있으니까 그런 짓 하고 다니는 거 아니야. 어떻게 그래. 너무 불쌍하잖아. 우리 그이 사업 실패하고 인맥도 다 끊겨버려서 스트레스 풀 만한 게 술밖에 없어. 그러니 술이라도 마시게 해줘야지 어쩌겠어. 언니도 가만 보면 참 답답해. 나 같으면 진작 이혼하고 혼자서 편하게 살았어. 돈 안 벌면서 술만 퍼먹고 바람까지 피는 남편 뭐 이쁘다고 같이 사는지 모르겠네. 미우나 고우나 그래도 내 남편인데 이쁜 구석은 없어도 억지로 찾아서 이뻐해줘야지. 나 아니면 그 사람 누가 이뻐해주겠어? 안 그래? 어, 안 그래. 언니 시어머니나 그 바람난 여자가 이뻐해주겠지. 진짜 의심의 끈 놓지 마. 또 그 짓거리하고 다닐지 누가 알아. 남편 절대 믿지 마. 저를 대신해 화내주는 인플루언서를 보며 웃겨서 조용히 웃었는데 어떻게 들은 건지 지금 이 상황에 화내도 모자랄 판에 웃음이 나오냐고 저만 혼났어요. 전화를 끊고 나니 처음은 어려워도 두 번째는 쉽다는 말이 계속 마음에 걸리더라고요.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인플루언서 말처럼 남편이 또 다른 여자와 바람을 피고 있더라고요. 남편이 최근 들어서 정신 차린 건지 취업 준비한다고 멀끔한 복장으로 밖에 나갔었어요. 저는 다시 처음 만났던 때로 돌아온 것 같은 남편의 모습에 흐뭇했어요. 평소에 제가 눈치가 정말 없는 편이거든요. 하지만 여자의 촉이라는 게 정말 무서운 거더라고요. 겉보기엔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 어딘가 이상하게 찝찝한 기분이 드는 거예요. 평소에 잘 보지 않았던 남편의 휴대폰을 그날따라 꼭 봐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알 수 없는 긴장감에 심장이 엄청 뛰길래 괜히 남편한테 들킬까봐 손으로 부여잡고 자는 척했어요.
남편이 자는 것을 확인하고 협탁 위에 올려져 있던 휴대폰을 몰래 들고 나와 확인하기 시작했어요. 혹시나 도중에 남편이 깰까봐 나오면서 소리 안 내려고 발가락에 얼마나 힘을 주고 있었는지 몰라요. 잠금이 걸려 있었는데 비밀번호가 남편 생일도 아니고 저희 기념일도 아닌 제 생일인 거예요. 잠금 해제되는 순간 비밀번호를 아내 생일로 해놓는 사람인데 제가 괜한 의심을 한 건가 미안했어요. 하지만 잠금 해제와 동시에 남편에게 온 카톡을 보고 미안함에서 분노로 뒤바뀌었어요. 카톡을 확인하니 오늘도 즐거웠다고 얼른 남편과 결혼하고 싶다는 내용이더라고요. 너무 화가 난 나머지 눈물이 차올라서 화면이 제대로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소매로 대충 눈물을 닦고 떨리는 손으로 카톡방에 들어가서 대화 내용을 저장해서 저한테 보내놨어요. 뒤에서 이런 짓 하고 다니는지도 모르고 그동안 남편을 믿어준 제 자신이 너무 비참해지더라고요. 처음 대화했던 날짜를 보니 저번에 걸렸던 여자와 비슷한 시점에 만나고 있었더라고요. 둘을 동시에 만나면서 저한테 걸린 여자와는 정리하고 지금 여자와는 저 몰래 계속 만나고 있었던 거죠. 상간녀와 결혼까지 약속했길래 저는 꼭 그 둘의 약속을 지켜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사람을 시켜 둘이 만나고 있다는 증거들을 하나씩 모아두기 시작했죠. 당시 저는 어떻게 하면 이걸 시원하게 터뜨릴 수 있을까 하는 생각만 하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 그러던 와중에 시어머니께서 아무런 연락도 없이 저희 집에 방문하신 거예요. 들어오자마자 집꼴이 이게 뭐냐부터 시작해서 이래서 귀한 아들 맡기겠냐고 난리치시더라고요. 사업 망하고 빈털터리로 집에서 저러고 있어도 자기 아들이라면서 남편한테 잘하라고 못 본 사이에 얼굴이 안 좋아졌다면서 남편 양볼 감싸주며 유난을 떨고 있더라고요. 그 꼴을 보고 있자니 둘 다 제 집에서 확 내쫓고 싶었어요. 그러더니 대뜸 저한테 돈 좀 버는 것 같은데 모아둔 돈 있으면 달라고 하시는 거예요. 내가 듣자 하니 요즘 둘째가 귀걸이 목걸이 만들어서 돈 좀 번다며? 그럼 모아둔 돈 꽤나 있을 것 같은데, 그치? 어머님, 그래서 저한테 하시고 싶은 말씀이 뭐예요? 돈 내놓으라고 말하시려는 거예요? 죄송한데 제가 모아둔 돈이 없어요. 수익이 꽤 된다고 하던데 모아둔 돈이 왜 없어? 그러지 말고 모아둔 돈 좀 줘봐. 이번에 우리 첫째가 가게 확장 이전을 해야 하는데 돈이 모자라서 그래. 저 진짜 돈 없어요. 어머님이 저한테 돈 맡겨놓으신 것도 아니잖아요. 그동안 남편이 제 돈으로 술 퍼마시고 여자 만나러 다니느라 못 모았어요. 제 말에 시어머니께서는 살짝 당황한 듯 대답을 못하시고 남편을 쳐다보더라고요. 남편도 안절부절 못하고 가운데서 저와 시어머니 눈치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몇 초 뒤 다시 제게 시선을 돌린 시어머니는 얼굴색 하나 안 변하고 어처구니 없는 말씀을 하셨죠. 얘도 참 사람이 그렇게 꽉 막혀서야 남자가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는 거지. 너는 살면서 실수 안 하니? 네가 얼마나 들들 볶으면 얘가 바람까지 피워? 지금 어머님 아들이 바람 핀 게 제 잘못이라는 거예요? 실수요? 의도적으로 다른 여자 만난 게 어떻게 실수가 될 수 있어요? 시아버지께서 그러셔도 넘어가 주시겠네요? 이게 시어머니한테 못하는 소리가 없네. 말이면 단 줄 알아? 우리 집안에 어쩌다 저런 게 들어와서는 에휴. 안 그래도 저도 지금 이런 집안에 들어온 거 후회 중이라서요. 어머님도 제가 못마땅하신 것 같은데 빠른 시일 내에 남편이랑 이혼해야겠어요. 그냥 어른한테 죄송하다고 하면 끝날 일 가지고 뭐? 이혼? 그래, 이혼해라 이혼해. 너 당장 집에서 나가. 엄마 진짜 왜 그래? 여보, 그냥 당신이 참아. 엄마 나이 많으시잖아. 그러니까 당신이 이, 여보, 어디가? 진짜 집 나가려고 그래? 이혼하겠다는 제 말에 시어머니께서는 얼굴이 시뻘개져서는 나가라고 소리치시는 거예요. 저는 그대로 안방에 들어가서 커다란 가방을 꺼내서 짐을 미친 듯이 싸기 시작했어요. 시어머니는 그런 제 행동에 대고 그동안 집 나가고 싶어서 어떻게 참았냐고 비아냥거리시더라고요. 다 싼 가방을 거실로 가지고 나와서 소파에 앉아있는 남편한테 들이밀었어요. 남편은 가방을 받아들고서 시어머니와 함께 이게 뭐냐는 눈빛으로 저를 쳐다봤어요. 저는 아무 말 없이 남편과 시어머니를 일으켜 문 앞까지 갔을 때쯤 둘은 어색하게 웃더라고요. 하하, 둘째야, 말로 하자꾸나 말로. 내가 아깐 정신을 잠깐 놨어. 원래 늙은이들 기분이 오락가락하지 않니? 여기 제 집이에요. 잊으셨나 봐요? 당장 제 집에서 둘 다 나가요. 정말 일 초라도 더 보고 싶지 않으니까. 경찰에 신고해서 끌려가기 전에 제 발로 나가세요. 여보, 내가 미안해. 제발 화 풀어. 어머님 대신 내가 사과할게. 내가 이렇게 무릎도 꿇을게. 그러니까 어머님 말 너무 담아두지 마. 내가 어머님 말만 가지고 이러는 거 아니야. 당신 또 바람 폈더라? 이번엔 결혼까지 약속했던데 이 정도면 실수가 아니라 습관 아니니? 진짜 정 떨어져서 원. 무슨 소리야? 결혼 약속이라니. 나 그때 그 여자랑 다 정리했어. 너가 정리하라고 해서 그때 정리했다고. 만나는 사람 없다니까? 그럼 당신이 매일 만나던 주연이라는 여자는 뭐야? 그 여자 혼자서 너랑 결혼하려고 설레발치는 거니?
그냥 내가 헤어져 줄게. 당신은 주연이랑 살아. 상간녀와 같이 찍힌 사진들을 면전에 던져주니 그제서야 사태 파악이 됐는지 미안하다고 빌더라고요. 시어머니도 그 사진을 보고 남편 옆에서 무릎 꿇더니 손이 발이 되도록 싹싹 비는 거예요. 저는 문을 열어놓고 남편과 시어머니께 당장 나가라고 소리쳤어요. 꿈쩍도 하지 않길래 휴대폰을 들어 경찰서에 전화하는 시늉을 하니 그제서야 헐레벌떡 나가더라고요. 그렇게 남편과 시어머니를 쫓아내고 이혼 소송과 상간녀 소송까지 걸었어요. 이 일을 인플루언서에게 말해주니 역시 한번 바람핀 사람은 계속 핀다는 말이 맞다고 난리였어요. 더 확실하고 시원하게 복수해줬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한 걸 아쉬워하더라고요. 저도 이런 식으로 증거사진을 풀려고 했던 건 아니어서 살짝 아쉬웠던 건 맞지만 그래도 지금 이혼해서 속은 후련하다고 했더니 제 속이 후련했으면 그걸로 된 거라고 했죠. 지금까지도 인플루언서 동생 덕분에 제 사업은 여전히 승승장구하고 있어요. 요즘은 다른 인플루언서들도 제 액세서리를 많이 찾아주시더라고요. 이제는 저 혼자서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커져버려서 회사를 하나 내야 하나 고민 중에 있어요. 하지만 전 남편이 한번 직원한테 배신당해서 사업 망하는 걸 봐온 터라 고민이 되더라고요. 모든 사람들이 배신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믿을 만한 것도 아니잖아요. 인플루언서가 쇼핑몰 하고 있는 게 있는데 같이 동업하는 게 어떻겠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아무래도 인플루언서가 유명하니까 그 쇼핑몰도 매출이 장난 아니었어요. 자기 쇼핑몰로 들어오면 자기가 알아서 다 해주겠다고 하더라고요. 충분히 생각해보고 연락달라고 하길래 저는 세 달 정도 심사숙고해서 같이 동업하기로 결정했어요. 정말 쇼핑몰 직원들이 다 알아서 하고 저는 디자인만 그려서 보내주면 끝이더라고요. 제가 만든 액세서리 수익도 정확하게 오차 없이 분배해서 줬어요. 그리고 제가 독립해서 단독 쇼핑몰을 운영할 수 있게 가르쳐 주더라고요. 어느 정도 배우고 나면 저도 따로 쇼핑몰을 하나 내서 운영해 보려고 해요. 인플루언서를 만나게 된 건 정말 제 인생에서 다시 없을 행운이었던 것 같아요. 정말 인플루언서랑 같이 지내다 보니 배울 점이 참 많았어요. 알고 보니 산전수전 다 겪고 그 자리까지 온 거라고 하더라고요. 저번에 제 남편 일로 화냈던 것도 본인 전 남자친구가 그랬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원래 사람을 워낙 잘 믿어서 친구들한테 여러 번 배신도 당해보고 난 뒤로 사람 잘 안 믿게 됐는데 이상하게 저한테는 친언니 같은 느낌이 들더래요. 그래서 제 일에 자신의 일처럼 화나고 그랬다더라고요.
최근 들어서 전 남편한테 계속 연락이 오더라고요. 전 남편은 제게 과거는 다 잊고 다시 시작하자는데 저는 절대 받아주지 않았어요. 저와 이혼 후 상간녀 소송을 당한 여자가 전 남편을 찾아가 뺨을 때리고 난리도 아니었다고 하더라고요. 유부남이라는 사실을 속이고 총각 행세하며 여자를 만나왔던 거였죠. 결국 저랑 이혼하고 상간녀랑도 헤어지니 다시 거머리처럼 저한테 들러붙으려고 한 거예요. 가끔 전 시어머니도 찾아오시던데 진절머리 나서 이사하고 번호도 바꿔버렸답니다. 그렇게 저는 칠 년 동안의 결혼 생활을 완전히 끝마쳤어요. 지금 생각해보니 전 남편과 저 사이에 애가 없었던 게 정말 천만다행이었어요. 만약 애가 있었다면 제 성격에 애 때문이라도 참고 계속 살려고 했을 테니까요. 저는 현재 혼자서 지내는 생활에 매우 만족하면서 살고 있어요. 이렇게 하고 싶은 것 다 하면서 살 수 있었는데 왜 진작에 이혼하지 않았나 싶을 때가 많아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혼자서 행복하고 당당하게 화나는 일 있으면 화도 내면서 지내려고요. 여러분들도 화나는 일이 있을 때 저처럼 참지 말고 한번 질러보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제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